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누입니다. 오늘은 한판 11주년 3부 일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일정은 그냥 지나가는 일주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로 이벤트가 많이 없습니다. 어떤 재미없는 이벤트들이 있는지 일정 중 중요한 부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뽑기 일정입니다. 우라고축은 지금 진행 중으로 8일까지 하는데요. 초회 리셋은 5일까지 하는 것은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하는데 초회는 이번 11주년 일정에서 한 번 더 올 것이라 생각하기에 이번 초회까지 우라고축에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일정 뽑기들은 다 별로라서 통조림 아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1판에서 에바도 보격하는데 한 판에 밀려있는 콜라보만 하더라도 비쿠리맨, 소닉, 에바까지 통조림이 없다면 무조건 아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이벤트 일정입니다. 11일부터 일주일간 울륜동을 하는데 캐치아이가 잘 나오니 무조건 하시고 같은 날 메타쿠마도 등장하는데 어렵지 않으니 초보자 분들도 클리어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부터 진행 중인 세 번째 미션인 고양이와 대화는 아무거나 눌러도 재도전이 가능하니 걱정하지 마시고 도전하시고 꼭 도전하셔서 777개 통조림 얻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미션 일정입니다. 먼저 강림 미션입니다. 클리어 미션들과 제한풀 미션 그리고 연속 강림 스테이지 클리어 미션도 있습니다. 어려운 미션들도 있는데 쉬운 미션들도 있으니 가능한 만큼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모든 미션을 클리어하면 레전드 캐다 33개와 다크 캐다 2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11주년 미션 네 번째는 엄청 쉬운 미션이니 도전하셔서 보상 얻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한판 11주년 3부 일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이번 일정은 별거 없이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슬슬 시험 기간도 끝나가는 것 같은데 잘 마치고 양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험 잘 보셨는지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